안녕하십니까. 꼬마선비 정소은입니다. 지난 회차 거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식 난이하고 밥을 배불리 먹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일거무교면 편안하게 거하면서 가르침이 없으면 즉근 금수일세 곧 짐승에 가까울세 성인 우지시니라. 성인께서 그것을 걱정하시느니라. 오늘 배울 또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슴 문자 얻은 자획 해정하라. 서계 서연은 자정 기면하라. 지필 연묵은 문방 사운이라. 이 글자가 또 어떻게 탄생이 되었는지, 어떻게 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졌는지 또 살펴보겠습니다. 때시라는 글자는요, 옛 갑골문에 보면 요게 우리 갈지라는 글자이거든요. 가다. 이제 해가 바닥으로 가다. 그래서 해를 밑에다 그렸어요. 해가 밑으로 가서 시간이 이제 아래로, 그러니까 시간이 그쳤다라는 거죠. 저녁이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때시라는 글자를 지금 글자하고 옛 그림이랑 많이 다른데요. 여기에는 지금 다른 모양의 글자가 와 있어요. 요거는 마디촌이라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그림의 글자예요. 요거는 갈치 이 글자의 모양이고요. 이건 해의 모양을 그대로 갖고 왔죠. 그래서 요 글자만 뭐 관청사, 절사 뭐 이런 뜻으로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요 글자의 음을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때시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익힐습이라는 글자는요, 지금 어미새와 아기새가 있어요. 어미새가 아기새를 지금 해가 밝은 낮에 이렇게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날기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갑골문에 보면 요 해가 또 밑에 있어요. 깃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래서 높이 날아서 연습을 하고 있다, 이런 뜻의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습할 습자가 이런 모양이어서 지금은 흰백자로, 해가 흰백자로 바뀌었죠. 그래서 흰백자는 해가 비치다라는 뜻의 글자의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익힐습이라는 글자는 많이 반복해서 했다, 날개짓을 했다라는 글자입니다.
그럴문이라는 글자는요, 옛 그림에 보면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문신에 어떤 모양을 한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슴에 문신한 그림을 갖고 왔거든요. 문신은 계급, 지위를 상징하죠. 상대방으로 하여금 위협을 느끼게 하는 그림이죠. 그래서 원래는 문이 문이었다가 지금은 그럴문이라는 글자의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글자 자라는 글자는요, 갑골문에 보면 이렇게 집이 있고요. 아이가 집 안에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 불어나는 것처럼 글자의 모양도 계속 글자도 새로 생겨나고 있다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글핵이라는 글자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글핵은 그림화와 칼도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옛 글자는 종이에다 쓰지 않고 나무에다가 글자를 새겼잖아요. 그래서 칼도라는 글자로 쓰여서 새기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소전에 보면은 이런 그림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손에 붓을 들고서 새기고 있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제가 옛 새기는 모양의 그림을 찾을 수 없어서 서예를 쓰는 모양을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글핵이라는 글자입니다. 본보기 해 바르다 해자는요, 나무 목에 다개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옛 글자를 찾아보니까요, 요 글자가 두 사람이 입을 벌려서 있다라는 글자의 모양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 이상에서 입을 벌려서 소리를 다 같이 한 소리로 내고 있는 장면의 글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같은 목소리로 낸다. 그런데 그게 본보기 해 바르다 해를 만들기 위해서 나무 목자가 들어와 있죠. 바를 정이라는 글자는요, 전쟁의 명분이 바르다라는 의미의 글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성문인데요. 이게 다른 나라의 성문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겨서 멈추고 있다는 장면이래요. 그래서 그 나라를 공격하기 위해서 정벌하러 가는 그런 모양의 글자가 바를 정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글서라는 글자는요, 이 갑골문의 글자이거든요. 지금 여기 붓을 들고 있고요. 이게 손이에요. 손에 붓을 들고 입도 그려져 있거든요. 말을 하면서 글씨를 쓰는 모양이네요. 그래서 전서에는 이런 모양으로 변했다가 지금은 이렇게 글자가 모양이 정리가 되었죠. 그래서 참고사항으로 보면 무슨 기원전 3세기경에 만들었다라고 전하고 있지만 이 그림으로 본다면 이미 붓이 나왔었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책상 괴 틀기는요, 안석의 모양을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옛 글자를 찾을 수가 없어서 제가 그림을 직접 이렇게 따왔어요. 그러니까 안석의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팔을 기대고 앉을 수 있는 것을 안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벼슬을 그만두었을 때 왕이 하사한 선물이라고 합니다. 벼루연이라는 글자예요. 벼루는 먹을 가는 돌을 벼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 글자의 각골 부분을 보면 언덕에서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언덕에 있는 돌을 파왔다라는 돌석자의 옛 모양이거든요. 거기에 볼견이라는 글자를 같이 결합되었는데요. 그 벼루를 통해서 우리가 글자를 읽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볼견자를 넣어서 이거는 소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뜻도 살짝 전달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 처음부터라는 글자예요. 뭐뭐로부터 자, 이런 글자이거든요. 이 스스로 자의 원래 기원을 보면 코의 모양을 가지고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도 자기를 가리킬 때 이렇게 코를 향해서 손짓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라는 글자는 코를 그렸고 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기라는 글자는요, 우리 곡식에 여러 가지 뭐 돌이나 뭐 티 같은 게 섞여 있을 때 그것을 걸러내기 위해서 이런 키에다 놓고 이렇게 치어서 곡식 이외의 것을 이렇게 털어내잖아요. 그 기라는 글자는 바로 키의 모양을 그렸어요. 이게 갑골문에 있는 모양이고요. 이게 전서에서는 이렇게 손을 그렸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키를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그 기라는 글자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얼굴면이라는 글자는요, 눈에 이렇게 눈을 감싸고 있는 얼굴의 모양을 그렸어요. 눈을 강조한 거죠. 얼굴의 전체에서 사실 사람 눈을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자아에 이렇게 얼굴이 감싸 있고 이마가 그려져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얼굴면이라는 글자입니다.
종이지는 실사자와 성씨의 글자의 결합이거든요. 그래서 요 실사에 그래서 실타래를 이렇게 묶어놓은 모양을 그린 그림이라고 하고요. 또 이 성씨 씨는 나무 뿌리를 나타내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족을 상징하는 지휘봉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씨 씨의 옛 글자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변했다가 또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종이는 이렇게 종이는 나무로부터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나무로부터 만들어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성씨 씨자가 소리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거죠. 부필이라는 글자를 보면은요, 갑골문에서는 손에 부채 모양을 들고 있는 모양을 그렸어요. 그래서 소전에서는 또 대나무가 이렇게 추가가 되어서 그려졌고요. 그러니까 붓을 대나무로 많이 만드니까 이렇게 대나무를 더 추가한 거죠. 그래서 부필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집니다. 먹묵이라는 글자는요, 아까 벼루, 이게 벼루잖아요. 벼루에 먹으로 이제 이렇게 물을 넣어서 새까맣게 물을 만들어서 우리 글씨를, 서예 글씨를 쓰죠. 그 먹묵이라는 글자는 그름으로 만들거든요. 재로 만들어요. 그래서 그름 묵이라는 뜻도 있고요. 먹줄 묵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옛 글자, 소전에 있는 글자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불 이렇게 보이나요? 불화가 두 개가 있고요. 흑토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검은 연기가 이렇게 굴뚝에 나오는 그런 장면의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사항으로 그 검을 흙이라는 글자가, 그러니까 흑토가 빠진 검을 흙이라는 글자를, 옛 글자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불을 떼가지고 연기가 올라가서 그 굴뚝에 그 까맣게 연기가 그름이 붙어있는 모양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럴 문자는 또 여러 번 나오는 글자이네요. 그럴문은 가슴에 문신을 그려서 나타낸 글자라고 합니다. 집방, 거실, 방은 지포와 모방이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지포에는 제가 이런 사진을 갖고 왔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초가집은 문이 양쪽 문이 아니라 외짝문이에요. 여기에서 요 지포의 요 모양이 외짝문의 모양을 본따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 하나로 여는 그런 문을 가진 집이에요. 그러니까 소박한 집인 거죠. 거기에 모방이라는 글자는 이제 방이방, 모방, 뭐 방정할 방, 바를 방, 막 이런 의미로도 쓰이거든요. 이런 쟁기의 모양을 그렸다고 합니다. 쟁기로 땅을 갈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땅이 골고루 예쁘게 딱 이게 바르게 잘 다듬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쟁기라는 글자에서 네모방, 집방, 모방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글자의 모양과 지금의 글자의 모양이 비슷합니다. 넉사라는 글자는 정말 쉬운 글자이죠. 우리 기초적인 한자인데요. 1은 막대기 하나고, 2는 막대기 둘, 3은 막대기 셋, 4는 막대기 4개. 그런데 이 4개가 이제 막대기가 잘 이렇게 손실이 그러니까 지어지고 막 이런 역에 있었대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다시 고쳐서 그렸는데요. 요게 숨쉬는 콧구멍의 모양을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넉사는 숨쉬다라는 모양의 콧구멍을 그린 거고요. 그래서 입구가 붙으면요, 숨쉴희라는 글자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재밌는 글자죠. 벗우라는 글자입니다. 이건 갑골문에 있는 글자예요. 손이 두 개가 나란히 있어요. 이거는 소전에 있는 글자죠. 역시 손의 모양을 그렸고요. 손에 손잡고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벗이 둘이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 모양을 그린 그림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글자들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를 살펴보았고요. 이제 문장에서 어떻게 뜻이 이루어지는지 또 살펴보겠습니다. 시슴 문자 얻은 때시 익힐습 그럴문 글자자. 글자를 연습할 때에는 좌획 해정하라. 글자자 글핵 바를핵 바를정. 글자를 글자 긋는 핵을 똑바로 그어라. 석에 서연은 글서, 또 책상괴 글서 벼루연. 책상과 벼루는 자정 기면하라. 그 면이 똑바로 되게 하라. 그러니까 공부하기 전에 먼저 책상과 또 먹이나 묵 이런 것들을 똑바로, 종이도 똑바로 놓고 공부를 시작해라. 이런 뜻이 자정 기면하라 라는 뜻입니다. 지필 연묵은 종이와 붓과 벼루와 먹은 문방사운이라.
문방은 글 공부하는 방을 문방이라고 그래요. 글 공부하는 방에 내 벗이니라. 그러니까 집필 연묵을 소중하게 여기고 잘 다루라는 뜻이죠. 네, 여기까지 우리 오늘 또 재밌는 문장들을 배웠습니다. 또 성독을 들으면서 또 가슴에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생하신하시고
안곡초등학교 사예린입니다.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이혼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로다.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리요 욕보심은 인된 고천망극이로다. 부모호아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무수청진이라. 좌명괴청하고 임명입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괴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방하고 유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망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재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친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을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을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좌 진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자친전에는 물거물화하라. 스전물자하고 친면물랑하라. 부모 육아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의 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사등량찬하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무료니라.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입신행도하고 양명우세하여 이현부모가 효지종년이라. 원시효자는 위인지본이니라. 사친여차며 가인자니라.
부생하신하시고
안녕하세요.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안곡초등학교 김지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의의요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시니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니라.
욕보심은 인된 호천만극이로다. 부모호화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부수청진이라. 자명괴청하고 립명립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꾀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방하고 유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왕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죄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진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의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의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자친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자친전에는 물거물화하라. 설전물자하고 진면물앙하라. 부모유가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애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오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사득양찬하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모료니라. 설리구수는 맹종지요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입신행도하고 양명후세하며 이현부모가 효지종야니라. 원시효자는 위인지본이니라. 사친여차면 가위인자니라. 포식난의하고 일거무교면 즉근금수일세 성인우지신이라. 시습문자 얻은 좌획해정하라. 서계서연은 자정기면하라. 지필연묵은 문방사운이라. 주경야독하고 형설성공이니라.
부생하신하시고 고기해야 하시고.